아시아타임즈 헤드라인 뉴스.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갑진년을 맞아 국내 건설사 대표들이 건설업 위기 극복을 위한 신년사 키워드로 내실 경영, 신사업, 이에스지 경영, 안전 등을 꼽았습니다. 건설사 대표들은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위기와 고금리 기조 장기화 등으로 올 한 해 업황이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내다보고 내실 경영과 신사업 강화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의 최종 임명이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총선 출마가 예상되는 방문규 산업부 장관의 이임식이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안덕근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지난 삼 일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 진행된 가운데 아직 최종 임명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인 만큼 산업부 내부 혼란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삼 일 한국거래소 이사후보 추천위원회가 전일 이사장 후보자 공개 모집을 마감한 결과 정은보 전 금융감독원장을 비롯해 총 일곱 명이 지원서를 냈습니다. 호추위가 공개 모집 이후 통상 후보자들에 대한 심사와 면접을 거쳐 십오 일 이내에 단독 후보를 선정하는 만큼 일월 셋째 주에는 차기 이사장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업계에서는 사실상 정 전 원장이 차기 이사장에 내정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축은행들이 정기예금 금리를 연 삼 퍼센트대까지 낮췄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단기자금 시장 경색 여파로 시중은행과 고금리 경쟁을 하면서 이자 비용 출혈이 심해진 탓에 오히려 수신을 줄이는 방식으로 수익성 방어에 나선 것입니다. 은행연합회 공시 기준 오 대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평균금리인 연 삼 점 팔일 퍼센트와 큰 차이가 없는 형국으로 저축은행들이 정기예금을 통해 빠져나가는 이자 비용을 줄여 실적을 개선하려는 움직임으로 풀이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영상들도 추천드려요.